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저기 제가 월별로 하는 전국 대장 시세지도를 활용을 해서 지금 계속 어, 하락하는 이제 지역들이 계속 보이는데, 그러면 전고점 대비 얼마나 하락했는지 그거를 좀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실거래된, 어, 실거래된 기준으로 해서 전고점이 얼마였고, 그래서 최근은 현재 얼마에 신, 실제 실거래가 됐는지 그걸 좀 확인을 해서 지금 한 몇 프로 정도, 그래서 전고점 대비 하락률을 어, 전국으로 한번 어, 조사를 해봤습니다. 지금 뭐 보시는 방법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고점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어, 최근 전고점이라고 보시, 보시면 되고요. 전고점 시세고 실거래 금액입니다. 그리고 최근, 어, 최근 거래 금액이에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물론 이게 뭐 평균은 아니고요. 예, 최근에 거래된 실거래가로 한 거라서 이제 지금 현재 분위기 파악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고점과 최근 가격을 어, 저기 해서 얼마나 하락을 했는지, 어, 하락 금액하고, 어, 하락률하고 이렇게 좀 표시가 되어 있고요. 어, 기본 틀은 이제 시세지도하고 동일한데 요 안에 내용만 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어, 요게 대상은, 대상은 대장들도 있지만, 어, 최근 거래가 거의 없는 애들도 있어요. 그런 애들은, 어, 그 주위에 있는 뭐 완전 대장은 아니지만 대장 준하는 그런 아파트로 좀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현재 시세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지금 뭐 고점 대비 최근 시세가 크게 차이 없는, 그래서 뭐 좀 버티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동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이십일 년 구월, 뭐 이십일 년 팔월 뭐 이런 게 있는데, 요거는 고점이 언제인지 그거를 제가 좀, 어, 기록을 하다가 대부분의 지금 전고점이 이천이십일 년 팔월부터 한 시월, 예, 좀 크게 보면 뭐 오월부터 뭐 십일월 이렇게 되는데, 요, 어, 요 구간이 가장 전고점이 많았고 대부분 요때였어요. 요때 이제 규제, 이제 규제가 나오면서 실제 매수세가 뚝 끊긴, 예, 그러면서 이제 조금 조금씩 떨어진, 예, 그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좀 유의하셔야 되는 거는 대장 아파트 하나만 조사를 했기 때문에 그 지역 아파트 단지가 전부 동일한 건 아닙니다. 그래서 대장만 급등했다가 대장만 하락하는 지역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장과 그 아래 아파트들도 같이 올랐다가 같이 떨어지는 그런 지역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장 입지가 너무 좋아서 대장만 안 떨어지고 버티는 지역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지역은 어, 뭐 대구가 그런 지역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지역이 좀 상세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그 지역에 있는 급지별로 아파트 단지를 좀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락률은 어, 소수점이나 이런 것들은 뭐 정확하게 볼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소수점 이하는 올리거나 버리거나 그렇게 진행을 했으니까 감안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부터, 어, 아, 우선 광역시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광역시는 인천광역시가 어, 지금 사억 빠졌네요. 사억 빠져서 이십구 퍼센트 하락했고요. 세종특별시도 지금 일 점 칠억 빠져서 십육 퍼센트, 그리고 대전광역시도 마이너스 일 점 칠억 해서 십삼 퍼센트 예, 이렇게 빠졌고, 광주광역시만 지금 뭐 크게 빠지지 않았습니다. 거의 뭐 천오백 정도 되게 뭐 요거는 뭐 있을 수 있는 예, 그런 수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구광역시도 뭐 힐스테이트 범어가 버-, 버티고는 있지만 전고점 대비 마이너스 일 점 사억 빠졌습니다. 그래서 팔 퍼센트 예, 하락을 했고요. 울산광역시도 문수로 이 차 아이파크가 마이너스 일 점 오억 해서 십삼 퍼센트 이렇게 빠졌습니다. 트럼프월드 센텀 부산광역시는 지금 현재 좀 버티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예, 그렇게 광역시는, 광역시도 이제 대부분 좀 하락하고 있다. 예, 인천광역시가 제일 많이 빠졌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경기도 지역, 경기도 지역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뭐 십 퍼센트 미만대는 그냥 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남양주시 이제 십 퍼센트 이상 된, 예, 그런 지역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남양주시도 일 점 육억 빠져서 십사 퍼센트 마이너스, 의정부시도 일 점 삼억 빠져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양주시도, 어, 양주시는 마이너스 이 점 일억 예, 빠졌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십구 퍼센트 예, 됐고요. 어, 파주시도 일 점 구억이 빠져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예, 김포시도 많이 빠졌죠. 마이너스 이 점 오억 해서 이십삼 퍼센트. 부천시도 마이너스 삼억 빠졌네요. 예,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빠졌고요. 시흥시도 마이너스 일 점 구, 거의 이억 빠져서 이십 퍼센트 예, 하락이 됐습니다. 그리고 성남시랑 과천시는 지금 그래도 예, 버티고 있는, 어, 그런 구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성남시는 대장 아파트 거래가 거의 없어서 그 옆에 있는 다른 아파트 삼십사 평 기준으로 좀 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용인시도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삼 점 사억 해서 이십삼 퍼센트, 예, 화-, 어, 수원시도 마이너스 이 점 팔억 십육 퍼센트, 그리고 화성시도 예, 많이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삼 점 팔억 해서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예, 광주시는, 어, 거의 일억 빠졌네요. 그래서 십일 퍼센트, 하남시도 마이너스 삼억 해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리고 군포시, 군포시가 마이너스 이 점 이억 해서 십팔 퍼센트, 예, 의왕시도 마이너스 사 점 사억 이십칠 퍼센트, 예, 오산시도 오산, 어, 마이너스 일 점 칠오억 해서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가 좀 빠졌습니다. 예, 그리고 평택시가 예, 좀 많이 빠진 게 보입니다. 구 점 팔억이었다가 육 점 사억, 마이너스 삼억이 빠져서 마이너스 삼십삼 퍼센트, 예, 제일 크게 좀 빠진 지역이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경기도가 좀 주로 이렇게 좀 많이 빠졌어요. 예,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진 지역들도 꽤 됩니다. 지금 충청도 보시면 청주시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마이너스 이억 빠져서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고요. 천안시가 마이너스 일 점 팔억 빠져서 마이너스 십구 퍼센트, 아산시도 일억 빠져서 십사 퍼센트, 예, 서산시하고 당진시는, 어, 그 시세, 현재 시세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이제 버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공주시도 마이너스 일억 빠져서 한 이십일 퍼센트, 예, 세종시, 어, 이건 말씀드렸죠. 전라도, 예, 전라도 지역입니다. 전라도는 익산시는 좀 버티고 있는 걸로 보이고, 전주시도 마이너스 일억 빠져서 십사 퍼센트, 군산시는, 아, 팔 퍼센트, 예. 어, 나주시, 나주시가 지금 마이너스 일 점 팔억 해서 삼십이 퍼센트 좀 빠졌고요. 목포시하고 무안군은 그래도 좀 버티는 걸로 보입니다. 순천시가 마이너스 일 점 육억 빠져서 이십육 퍼센트, 예, 여수시가 마이너스 일 점 칠억 해서 이십칠 퍼센트, 광양시가, 어, 마이너스 영 점 육억 해서 십팔 퍼센트 이렇게 보이고요. 음, 그리고 경상남도는 거제시가 예, 조금 빠졌네요. 거제시는 포레나 장평 예, 말고 이제 아일랜드가, 어, 대장으로 좀 바뀌어야 되는데, 요거는 아직 그 시세가 지금 뭐 입주하고 있어서 그거를 지표로 삼을 수는 없고, 진짜 지금은 현 포레나 거제 장평으로 해서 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 예, 빠졌고, 창원은 마이너스 이억 예, 빠져, 실거래가 이억 빠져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보이고요. 어, 사천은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예, 김해시도 마이너스 일억 빠져서 십오 퍼센트, 양산시도, 어, 마이너스 일억 빠졌네요. 십오 퍼센트. 예, 제주시는, 제주시는 좀 버티고 있는데 서귀포시가 좀 많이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일 점 칠억 해서 이십사 퍼센트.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경상북도는 지금 경산시가 예, 마이너스 일 점 칠억 이십육 퍼센트, 아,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포항시는 마이너스 일 점 구억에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예, 마이너스가 좀 빠졌네요. 구미시도 마이너스 일억에서 한 십팔 퍼센트, 예. 안동시도 전고점 대비해서는 좀 빠졌어요. 예, 쭉, 어, 올라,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전고점 대비해서 좀 빠져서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강원도, 강원도는 원주시가 오천만 원 빠졌네요. 그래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 강릉시, 속초시. 속초시는, 어, 속초 청호 아이파크는 이게 바다뷰 보이는 데랑 아닌 데랑 너무 차이가 납니다. 바다뷰가 보이는 데가 이제 칠억에서 뭐 크게 변동이 없고요. 이제 바다뷰가 보이지 않는 곳들은 뭐 억대 이상 차이가 좀 시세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예, 요건 좀 별개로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동해시는 오천만 원 빠져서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예, 이렇게 해서 좀 빠진 지역들을 한번 쭉 훑어봤는데요. 어, 대부분 좀 많이 올라갔던 지역들은 좀 많이 빠졌어요. 그래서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지역을 좀 보면, 네, 인천광역시, 어, 광역시 중에서는 인천광역시, 그리고 경기도 중에서는 평택시가 가장 많이 빠졌고요. 그리고 양주시가 이십구 퍼센트, 예, 그리고 의왕시, 네, 의왕시가 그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파주시가, 어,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그리고 화성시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오산시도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예, 김포시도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용인시도 예, 좀 많이 빠졌고요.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 부천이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 시흥 하남이 각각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씩 예, 좀 빠졌습니다. 충청권에서는 지금 청주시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공주시가 마이너스 이십일 퍼센트, 예, 이렇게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진 지역이고요. 전라도는 예, 나주시가 마이너스 삼십이 퍼센트 가장 좀 높게 빠졌고요. 여수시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예, 그리고 순천시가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예, 이렇게 빠졌습니다. 그리고, 어, 경상남도는 좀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진 지역은 현재 없고요. 지금 경상북도의 포항시가 삼십 퍼센트, 예, 경산시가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예, 이렇게 좀 이십 퍼센트 이상 빠진 지역들도 꽤 많다. 그리고 서귀포시가 예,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예, 이렇게 좀 되고 있고요. 이제 좀 하락 없이 버티는 지역은 부산광역시하고, 예, 광주광역시. 광주광역시는 좀 다른 타 광역시에 비해서 좀 저평가 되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그런지 광주광역, 아, 광주광역시는 이제 버티고 있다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경기도는 성남, 과천, 뭐 여주, 안성, 예, 그리고 포천 그런, 어, 너무 중심 지역이거나, 어, 이게 경기도인데 경기도 아닌 것 같은 지역이거나 아니면 좀 외곽 지역이라서 좀 덜 오른, 아, 많이 오르지 못한 그런 지역들이 좀 버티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그리고 충청도도 지금, 어, 지금 가격적으로 좀 저평가되어 있는 당진시나 아니면은 뭐 서산시 이렇게 두 군데만 좀 버티고 있고요. 전라도는, 어, 익산, 목포, 무안, 예, 목포시하고 무안군은 이제 하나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가, 어, 대장들은 좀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강원도는 속초, 삼척. 예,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그렇게 하락률이 그렇게 크지는 않다. 예, 이렇게 지금, 어, 하락한 지역하고 버티는 지역, 예, 이렇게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금 네, 좀 많이 빠졌죠. 많이 빠졌는데 이거를 투자자라고 하면 좀 생각을 약간 바꿔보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있어요. 지금 물론, 어, 사야 되는 시점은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지금 보시면 지금 요게 뭐냐면 제가 그 전세가랑 매매가 갭을 같이 봤거든요. 그랬을 때 지금 네, 몇 군데 봤을 때 여기는 뭐 청주인데 청주, 네, 청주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전에 갭이 삼억대였는데 지금 이렇게 쭉 떨어지면서 갭이 일 점 육억 예, 됐고요. 여기도 다른 지역인데 여기는 포항이네, 포항. 예, 포항. 예, 포항도 갭이 한 일억 육천에서 갭이 한 칠, 팔천 정도 빠졌고요. 그리고 여기도 고덕이네요, 고덕. 어, 여기는 갭이 너무 컸죠. 예, 육억. 그래서 지금 삼억 정도로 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찾아보면 뭐 대장들이 아니더라도, 예, 여기도 용인도 한 오억, 오 점, 어, 아, 팔억 이런, 이런 갭에서 지금 갭이 삼억 구천, 뭐, 물론 싸지는 않습니다. 근데 요거는 그냥 제가 예시로 좀 보여드리는 거고, 이렇게 관심 있는 지역에 관심 있는 물건들을 좀 유심히 보면 점점 이제 전세가는 좀 버티고, 예, 전세가를 버티는 지역은 이제 공급이 좀 없는 지역이겠죠. 예, 전세가가 버티고 매매가가, 어, 좀 하락하는 그런 지역들은, 예, 꾸준히 좀 모니, 모니터링을 해보고 계시다가 지금 사도 되는 그런 시점, 그런 시점은 어, 지금 규제, 뭐 디에스알 규제라든지 그 다주택자들이 좀 살 수 있는 취득세 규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풀리고 분위기가 풀린다라고 하면 그렇게 똘똘한 아이들은 좀 계속 눈여겨, 눈여겨보고 있다가 어, 남들보다 좀 빠르게 입양을 하면 바겐세일된 가격에 좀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까지 지금 어, 너무 좀 하락이 돼서 어느 정도 좀 하락이 됐는지 궁금해서 좀 조사를 해본 거고요. 어, 잘 보시고 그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